엄마가 서커스에서
어.
이렇게 하는 거 안 타려고 해서 화났어.
응. 갑자기? 지금 왜 화나는데 그게 생각이 났어?
응.
그건 엄마가 키가 안 돼서 못한다 했잖아.
아니,
루안이 키가 작잖아, 지금.
키가 커요.
키가 커, 루안이?
응, 응.
키가 130 이상 돼야 탄다고 했잖아, 그거는. 붕붕 하는 거. 그리고 그거 타면 루안이 무섭다고 울고 불고 난리 났을 텐데?
아니.
무서운 거야, 루안아, 그거. 아빠도 너무 무서웠대, 아빠도 탔는데.
아니, 요한이 혼자 타면 재밌을 거야.
응. 재밌을 것 같은데 못 타서 그게 갑자기 화가 났어?
응.
그건 무섭다고 하니까. 키가 좀 더 크고 좀 더 빅 보이가 되면 타자. Big boy. 알았지?
빅보이인데?
지금 big boy야?
응.
근데 기저귀도 아직 차고 있는데 big boy 아니지. Big boy는 팬티 입어야 되는데?
빅보이는 팬티 입었어.
그래, 팬티 입고 밤에
그게 아니야, 아이.
기저귀를 안 해야지 big boy지. 기저귀를 이제 안 해야지. 어디가?